샬롬. 오늘은 잠언 삼 장에 있는 말씀들을 상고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주님의 말씀 따라 사는 것인가, 그리고 이 말씀을 따라 살면은 약속하신 복은 무엇인가를 어, 나누, 나누려고 합니다. 일 절의 말씀 보면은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여기서 법은 하나님의 계명, 율법, 율례, 말씀을 시편에서 쭉 종합해 보면은 그런 의미죠. 근데 그 말씀을, 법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하시네요. 그건 늘 기억하라는 말씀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가까이 해야 기억하지, 그렇지 않으면 잊어버릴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음. 그래서 시편 일 편 이 절 말씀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런 말씀 있지요. 주야로, 주야로 묵상하면서, 그러면서 잊어버리지 말고, 그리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 참 중요하죠. 음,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말씀하시네요. 마음이, 마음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음에서 이루어진 것이, 가지고 있는 것이 머리로 가서 생각을 하죠. 생각을 하고 실제 머리가 명령을 하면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마음이 참 중요해요. 그래서 어, 마태복음 오 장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팔복 중에서 이 마음에 관한 복이 여러 가지 있죠. 그죠? 음, 그리고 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보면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자, 그러면 이 잠언 삼 장을 십 절까지 보면 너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 다음엔 그리하면, 그렇게 하면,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이렇게 해주실 것이다 하는 내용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가면서 가르쳐 주시고 기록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절 한번 우리 성 목사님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아멘. 그 다음에 아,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않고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을 명령을 지키면 그것이 그 삶이, 말씀이, 법이, 명령이 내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여기서 장수와 그리고 평강을, 복을 말씀하시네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건강하게 장수하면서 평강을 누릴 수 있는 비결입니다. 음, 세상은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말하고 연구하고 뭐 하지요. 근데 그것도 필요해요. 필요하지만 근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무엇이냐? 그걸 우리가 깨닫고 그걸 내 거로 누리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죠. 자, 그 다음에 삼 절에 보면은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인자가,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인자, 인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죠. 음, 그러나 여기서는, 여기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으로 그렇게 한번 우리 적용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진리. 진리도 여러 가지 있죠. 그렇죠? 음, 성경에서 가르쳐 주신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예요. 요한복음에 보면 그러시잖아요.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진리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죠? 예수님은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성령이 진리의 영이십니다. 진리십니다. 그러니까 곧 인자와 진리는 우리 여기서 적용하자면은, 해석하자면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가까이 하라, 붙잡아라, 그런 말씀 아니겠어요? 네, 묵상한다는 것은 읽고 암송하고 배우고 연구하고 실천하는 것까지가 묵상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떠나지 말게 하고 구체적으로 내 목에 매며 그러네요. 신명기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가르쳐 주잖아요. 네, 목에 매며. 음, 그 다음에 내 마음판에 새기라. 마음판에 새기라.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두 돌판에 열 계명을 친히 새겨서 주셨어요. 그렇죠? 음. 근데 우리는 우리 마음판에 이 말씀을, 하나님의 법을 새겨놓고 살아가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순종하는, 그래서 말씀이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절에 보면 그리하면 그랬죠? 그리하면 우리 최기은 목사님 좀 읽어주시겠어요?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보이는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존귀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네요. 그렇죠? 존귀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다면 그보다 더 덕스러운 삶이 있겠습니까? 음? 그런 삶이 복된 삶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살려면은, 그렇게 살려면은, 아, 삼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진리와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그 다음에 보면 오 절에서, 오 절에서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이 말씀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인정해라, 그런 내용이죠. 음, 그러면서 그리하면, 그리하면, 아, 육 절 한번 우리 책, 어, 정수일 장로님 좀 읽어주시겠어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우리의 가는 길을 지도함 받을 수 있는 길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는 걸 믿는 거죠. 그죠? 믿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거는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의 명철과 지혜를 의지해라. 그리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네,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은 선이시죠. 하나님은 진리시죠. 하나님은 생명이시죠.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사람은 이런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다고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에요. 음. 그 다음에 칠 절에 보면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날지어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날지어다. 우리는 다 뭐 조금 하면은, 아, 내가 누군데, 내가 뭐 얼마나 잘하는데 그러죠. 음, 제, 제 모습 속에 그런 모습이 많이 있는 걸 발견해요. 그러면 나만 그렇습니까? 나만 인간입니까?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 그게 일반적인 속성이에요. 삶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예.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그건 나는 지혜가 부족하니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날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악을 떠나는 거래요. 죄를 미워하는 거래요. 죄를 멀리하는 거래요. 왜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은 완전하신 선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을 경외하면은 우리의 삶이 악에서 떠나야 되죠. 그리고 나의 지혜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겸손한 겸비한 그런 삶을 살아가라, 그런 말씀이죠. 그렇게 하면 팔 절 어, 이것이 하거든요. 우리 강금원 장로님 좀 읽어주시겠어요? 팔 절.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아멘. 이것이 내 몸에 양약이 되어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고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구해 살면 뭐라고 말씀하세요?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건강에 대단히 중요한 게 골수 아닙니까? 그리고 이 말씀이 양약이 된다고 하시네요. 양약이. 양약이 되어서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건강하게 살고 싶으면 하나님 경외하고 악을 떠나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이런 복을 누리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 절은, 구 절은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처음 익은 열매. 재물과 소산물은 이거는 농사를 하든지 해서 얻는 그런 작물 아니겠어요? 음, 처음 익은 거로, 처음 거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여호와께 드려라. 어, 우리 이런 이야기는 해도 좋은지 모르겠습니다만 정수일 장로님이 저 천안에 있는 천사비를 구입했을 때 제가 그렇게 어, 가르쳤던 것 같아요. 장로님, 첫 달에 들어오는 모든 수입은 비용도 떼지 말고 전체를 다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그랬는데 어, 그대로 순종하셔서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나네요. 음, 우리 삶에서 이렇게, 이렇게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아니겠어요? 음, 내 삶에 파생되는 인컴이, 재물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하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드리는 삶. 그리고 열심히 농사해서 과수원을 해서 나오는 첫 열매, 첫 열매. 그거를, 이거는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고 햇볕을 주시고 내가 건강해서 일할 수 있는 여건을 허락해 주셨고, 그리고 모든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셔서 얻은 소득입니다 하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라. 그건 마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그렇게 살면, 어, 십 절에 보면 그리하면 그러시거든요. 그리하면 우리 이상희 장로님 한번 읽어주세요. 십 절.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틀에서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창고가 차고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쳐난 복을 받는다고 하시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건강하고 평강을 누리고 부요하고 한 삶을 살고 싶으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경외할 것인가? 여기 일 절부터 십 절 사이에 있는 기록하여 주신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은 가르쳐서만 되는 것 아니지 않겠어요? 스스로가 이 말씀 앞에 겸손히 말씀을 읽고 마음판에 새기면 묵상하고 암송하고 그러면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분복을 확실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올 일 년 동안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그러면서 이 말씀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명령대로 그렇게 순종하며 살아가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 은택과 복이 풍성한 열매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